안녕하세요. 96년생 민선경입니다. 사실 그 오디션 과정이 송출된다는 게 정확히 어떤 건지는 잘 모르고 일단 지원을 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1차 합격하고 이제 메일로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이것도 재밌겠다 싶어서 지원을 계속 했어요.
혹시 그러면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ENFP요.
그런 것 같았어요.
<laughs> ENFP.
그러면 좀 원래 좀 쾌활하신 성격인가요?
대체로 그런 것 같아요.
도화지 같은 배우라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laughs> 네. 제가 그 스타일링이랑 제 메이크업이랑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도화지라고 표현을 했고, 연기나 이런 거에서도 일단 제 스스로도 좀 다양한 역할들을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고 그걸 소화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소개를 했어요. 왼쪽 얼굴은 좀 사나워요. 눈도 되게 다르게 생겨서 센 이미지라면 여기가 조금 더 순하거든요. 그래서 전 둘 다 좋아요. <laughs>
어떻게 연기를 시작하게 되셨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연기 이런 거에 관심은 있었는데 이제 디자인과를 졸업을 하고 회사를 들어갔다가 이제 그때 안 거죠. 아, 이거 아니다. <laughs> 그만뒀어요. 그만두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일단 내가 해보고 싶은 거, 관심 가는 거는 일단 무작정 해보자 이렇게 하다가 그때 알바하던 가게에서 저한테 연기해볼 생각 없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게 약간 터닝 포인트였어요. 그래서 그거를 기점으로 거의 1년을 고민을 하다가 아, 진짜 시작도 못 해보면은 후회하겠다 싶어서 그래, 무작정 시작했어요.
같이 촬영하고 계신 김현욱 씨 그거 나오는 거 혹시 아세요?
네네네. 아, <laughs> 알아요.
아, 알아요?
알아요. 얘기했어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끼리는 되게 케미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혹시 어떠신가요, 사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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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사이 너무 좋죠. 그리고 거기 웹드에서도 제가 걔를 거리거든요. 근데 그 초반에는 이렇게 막 투닥투닥 거리면서 그 케미가 있죠.
본인의 매력 포인트를 뽑아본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요? 저의 매력은 아, 민망해. 아, 제 매력. 이게 뭔가 독특한 개성이 있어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이제 반전 매력도 많고.
본인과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캐릭터가 있을까요?
제가 그 김태리 배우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드라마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또 안 나요. 그 사극 있잖아요.
미스터 선샤인.
아, 맞아요. 미스터 선샤인 그런 역할도 해보고 싶고, 그런 역할도 해보고 싶어요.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거기서 이다희 역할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뭐? 야, 생사람 잡지 마.
본 사람이 있어. 솔직하게 얘기해.
증거 있어? 내가 했다는 증거? 씨. 그래, 내가 숨겼다.
야, 숨겨놓은 게 아니라 훔친 거야, 너.
아이, 씨발, 너네 재수없어서 그랬다. 왜? 야, 민서영 학교에서 왕따야. 알아? 나 말고 친구 없었어. 나한테만 의지하던 애라고. 근데 학원에서 친구 만들더니 사람 가래삭이잖아. 가짜없어 진짜.
저기서 오디션 볼 때 어떠셨는지,
오디션이요? 일단 처음에 되게 떨렸거든요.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아, 떨고 있네. 이렇게 저를 다독여주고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이거 읽는데 이제 가려져 있어서 제 대사가 아닌 <laughs> 상대방 대사까지 읽고 뭔가 이상하다 봤는데 상대방 대사였고 죄송해요 라고 했죠. 가짜없어 진짜. 그리고 뭐? 꼴이 남자친구? 곁에 맴도는 너도 보기 싫어. 내가 싫으면 나한테 얘기하면 되고 소영이가 너한테 서운하게 한 것도 없는데 왜 소영이한테 그러냐? 죄송해요.
괜찮아요.
<laughs> 가리고 있어서 몰라.
<laughs> 내가 싫으면 너한테 얘기하면 되고 소영이가 너한테 서운하게 한 것도 없는데 왜 소영이한테 그러냐? 소영이 이거냐?
오해받고 상처받아야 성장될 거 아니야.
뭐? 어떠셨어요?
전 좋아요.
저도 나쁘지 않아요.
잘만 스타일링 하면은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약간
엄청 약간 강해서
코맹맹이 소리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어, 맞아.
커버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direction 드리면은?
이번 오디션을 통해서 어떤 거를 얻고 싶으신 건가요?
저요? 재미? <laughs> 학교나 학원에서 배우는 것보다는 현장에서 이렇게 직접 부딪히면서 배우는 게 더 또 다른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게 또 재밌어요, 저는. <laughs> 행복이다? 제 좌우명이 행복하자예요. <laughs> 행복하게 살자예요. 그러니까 연기하면 그 감정이 되게 버거울 때도 많은데 어쨌든 간에 그걸 통해서 또 치유받고 또 다른 사람들을 이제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치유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